어드레스가 잘 안 서지신다고요? 백스윙이 잘 안 되고 스윙을 하는데 자꾸 엎어진다면, 몸이 상체가 앞으로 나간다면 이 영상에 5분만 집중해 주세요. 준비를 해서 어드레스를 하면서 준비를 해서 저희 몸은 보통 클럽을 놓고 이렇게 서 있으면요, 보통 앞으로 이렇게 걷죠. 정면을 보고. 그러면 가슴이 앞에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상체를 앞으로 숙인 다음에 어깨 힘을 쭉 빼고 골반을 접겠죠. 그 상태에서 두 손을 마주 잡으면 우리의 몸은 가슴이 정면에 있는 상태에서 내가 주시가 왼쪽이냐 오른쪽이냐에 따라서 오른쪽이라면 저희가 가운데에 피칭이 있다고 치고 드라이버가 맨 왼쪽에 볼이 위치하겠죠. 긴 클럽일수록 자꾸 몸이 나가고 백스윙 때 어깨 회전이 안 된다면 어드레스를 의심해 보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잡은 우리의 몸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그립을 잡으면 자꾸 시선이 왼쪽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지금 보다시피 그러면 척추는 정면에서 왼쪽으로 돌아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왼쪽으로 있는 상태에서 시선이 돌아가서 공을 보게 되면 특히 오른쪽이 주시인 분들은 이렇게 돌아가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 어깨 회전도 안 되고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당연히 outside in으로 깎게 맞죠. 이렇게 되면 드라이버는 슬라이스가 많이 나거나 훅이 날 거고 아이언은 완전히 엎어쳐서 볼은 왼쪽으로 가는 경우가 생깁니다. 숏아이언 피칭이나 짧은 아이언들은 괜찮지만 좀 긴 거 7번, 6번, 5번, 특히 6번, 5번, 4번 이렇게 가는 거나 드라이버나 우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가는 경우가 본능적인 겁니다. 왜? 자꾸 공을 봐야 되니까. 그래서 우리 몸은 가슴에다 채를 이렇게 대놓으면 자꾸 이쪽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클럽을 잡고 준비를 해서 어드레스를 잡을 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상체를 숙여서 어드레스 힘을 뺐죠. 이 상태에서 골반을 살짝 왼쪽으로 이렇게 힙 튕긴다 생각하시고 살짝 밀어주면 오른쪽 어깨가 떨어집니다.
이 상태로 왼손을 놓고 오른손을 밑으로 넣게 돼 있죠. 요거 이제 기본적인 거고요. 이렇게 잡았을 때 지금처럼 보다시피 반드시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느낌이 들 겁니다. 그러면서 여기서 시선을 공을 볼 때 살짝 고개를 오른쪽으로 5도 정도 돌려서 왼쪽 눈으로 공을 봅니다. 이때 중요한 건 오른쪽 눈으로 본다면 이렇게 가겠죠? 왼쪽 눈으로 공의 위치, 공에 내가 어디 있는지를 왼쪽 눈으로 시선을 고정시킵니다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스윙이 이루어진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엎어져 가는 게 아니라 백스윙도 훨씬 쉽게 할 수 있고 다운스윙을 할 때도 지금 보다시피 엎어져 치는 것보다는 클럽이 그대로 들어와서 임팩트를 할 수 있는 클럽이 그대로 들어와서 지금 보다시피 임팩트 자세 때 클럽이 빠져나가고 머리는 뒤에 있는 상태를 만들기 훨씬 쉽습니다. 아까처럼 이렇게 돼 있다면 우리가 보통 평상시 사람 몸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잡는다면 백스윙을 갔다가 다운스윙을 하면 어때요? 앞으로 많이 나가게 돼 있죠. 이렇게 되면 아까 같은 실수들이 나옵니다. 그래서 어드레스를 하실 때 준비해서 내렸죠? 한 번 더. 여기 보세요. 골반을 살짝 옆으로 골프채 이 끝을 이쪽으로 밀어준다 생각하고 오른쪽 어깨가 내려올 거예요. 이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보세요. 잡고 백스윙, 다운스윙. 연습장에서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.